좀 뒤로 좀 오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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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참석하신 모든 분들과 단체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업무협약 서명에 앞서 그동안 경과와 업무협약의 주요 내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방의회 역량 강화를 위한 지방의회 인사권 독립과 정책지원관 도입 등 지방의회 위상 강화를 주요 내용으로 하는 지방자치법이 내년 일월 십삼일부터 본격 시행됩니다. 이에 경주시 의회에서도 관련 조례와 규칙을 재정비하고 인사권 독립에 따른 인사 업무 전 분야에 대한 기틀을 마련하기 위해 경주시와 긴밀하게 협력하면서 준비해 왔습니다. 오늘 체결하는 인사 업무 협약은 의회 인사권 독립의 조기 정착과 경주시의 각종 현안과 중요 과제들을 슬기롭게 풀어내기 위한 동반자적 협력 관계를 구축하는 중요한 출발선이 되겠습니다. 업무 협약은 포괄적으로 총 여섯 개 분야로 우수인재 균형 배치를 위한 인사교류, 신규 임용심 위탁수행, 교육훈련, 우생복지, 초과근무 시스템의 통합 운영, 조직 및 인사운영상 필요한 사항을 주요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협약으로 얻게 될 성과들이 경주시 지방자치 실현을 위한 든든한 밑거름이 되길 바라며 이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아시겠지만 삼십이 년 만에 개정된 지방자치법 개정으로 인해 내년 일월 십삼일부터 어, 시행이, 본격 시행이 됩니다. 이에 따라 경주시 의회 사무국 직원에 대한 인사권 권한이 의장에게 부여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경주시의 인사권 독립에 앞서 체계적인 제도 기반 마련을 위해 이번 이 차 정례 시 조례, 규칙, 규정 등 약 삼십여 개의 조례 규정을 어, 개정, 제정 개정했습니다. 어, 또 대통령령이나 행안부 지침이 내려온 대로 한 다섯 개 더 추가로 제정 개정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오늘 우리 의회의 인사권 독립이 안정적이고 원활하게 조기에 정착할 수 있도록 우리 시와 긴밀하게 인사운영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이를 다져나가기 위해서 마련된 자리입니다. <clears throat> 이번 협약에 따라서 경주시의회와 경주시는 우수인재의 균형 배치를 위한 정기 수시 인사교류, 조직기구 정원 조정 상호 협의하는 것을 비롯하여 교육, 훈련, 후생복지는 물론 업무상 활용하는 각종 시스템 등에 관한 사항은 시에서 통합 운영하도록 하고 그렇게 해서 행정의 효율성을 제고하도록 하였습니다. 앞으로 우리 시의회에 고려한, 교류하는 직원은 물론 사무국 직원들에게 인사나 처우에 있어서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형평성 있는 대안을 마련하는 등 양기관이 상호 협력하여 성공적인 모델로 자리매김할 수 있기를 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으며 나아가 소통과 화합으로 시민과 함께 하는 하고 희망을 드리는 주민의 대표기관으로서 거듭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십이 년 만에 지방자치법 개정으로 우리 지방자치를 하는 모든 분들이 숙원이었던 지방의회의 인사권 독립 그리고 자율성 보장을 위한 조치가 이제 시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매우 뜻깊게 생각하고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서호대 의장님과 의회 위원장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지방자치 분야에 뭐 평생을 몸담아 일했고, 특별히 이명박, 이명박 정부 시절에 대통령 직속 자치분권위원회의 분권지원단장으로 그 있으면서 실질적으로 이제 업무를 총괄했던 경험이 있는데요. 그 당시에 이제 팔 대 지방자치 발전 과제, 그 중에 아주 핵심적인 게 이 소위 지방의회의 인사권 독립 해당 부분이었습니다. 그걸 제가 직접 청와대 이명박 대통령한테 가서 결재를 받고 그렇게 추진하는 걸로 그렇게 결정을 했는데, 아니 그때 추-, 결정해놓고 그 후로 후속 조치가 전혀 없더라고요. 무려 팔 년 이상 세월이 지난 겁니다. 예, 드디어 이제 지방자치법이 개정이 돼서 실질적인 그런, 에, 움직임이 이제 조치가 이루어지게 되는데, 에, 아시다시피, 에, 우리 나라가 채택하고 있는 지방자치 제도가 이 기관 그 대리편이고, 또 기관 대리편 가운데 강시장제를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시 집행부와 의회의 이 권력이 또 시장한테 쏠려 있는 그런 측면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제는 이제 균형을 잡아야 될 때라고 생각하고, 이번 인사권 독립이 그러한 움직임의 큰 시금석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제 초기, 시, 시행 초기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보완해야 될 점도 많고 또 한계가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게 잘 정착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인사교류 문제라든가 사무실 배치 문제라든가 등등, 또 우리 공무원 공채할 때 어떻게 할 것인지, 또 여러 가지 근무 시스템을 어떻게 통합 운영할 것인지 등등 여러 세부적인 사항들이 있는데, 차질이 없도록 저희들이 잘 지원을 해서 저희 연착륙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여튼 이번 협약식을 계기로 해서 집행부와 우리 의회가 비행기의 양날개 또는 수레의 두 바퀴처럼 서로 견제와 균형의 그런 조화 속에서 함께 상생 발전해서 동반 발전해서 우리 시민들에게 더 나은 행정과 더 나은 서비스를 통해서 시민의 만족을 더 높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기대해 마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협약서 기념촬영 연행을 가시면 먼저 촬영하신 다음 참석하신 모든 분들과 단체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좀 뒤로 좀 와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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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We can beat you up.